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감탄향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지금 정진 기도를 집중적으로 하시는데 이때 함께 하면서 덕분입니다를 집중적으로 염송하면서 하는데 이 에너지가 너무 막 차오르고, 이게 에너지만 차오르는 게 아니고 에너지가 빛이거든요. 그게 밝아지기 시작하면요, 제일 먼저 여러분 알아두십시오. 여러분이 어두운 기운 속에 있었던 분들은 밝음으로 오시는 과정이 어마어마한 힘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밤에 눈을 감고 주무시다가 갑자기 여러분 불을 팍 켜는데 눈을 뜨고 나올 수 있습니까? 누구도 못해요. 조금 눈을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적응을 시켜서 여러분이 눈을 뜨고 일어날 수 있죠. 딱 요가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덕분스쿨을 찾아오시는 분들, 지금 저하고 상담하는 분의 거의 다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전부 다 어두운 기운 속에 있다가 너무 힘들어서 밝음을 찾아 이렇게 오는 겁니다. 그런데 어둠에 있으니까 어둠 속에 있던 에너지들이, 여러분 표현을 쉽게 해줄게요. 돌아가신 분들 그 영혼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이 불평불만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에너지거든요. 즉 어두운 에너지라고. 밝은 에너지가 아니잖아요. 그럼 밝은 에너지가 아닌 상태에 내가 머물면 내 주위가 밝은 에너지가 아닌 게 이렇게 다 감싸게 되고 그런 에너지들이 다 오게 된다고요. 그때 영혼들도 함께 하게 돼요. 즉 밝은 에너지가 아닌 영혼 말이에요. 대부분 밝은 에너지가 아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생각의 틀 속에 갇혀 있는 분, 고정관념 속에 빠져 있는 분, 마음을 열지 못하는 분, 이런 말이에요. 그런 분이 내 주위에 딱 계시니까 내가 너무나 기운이 빠지고 힘이 드는 거예요. 특히 잠도 제대로 못 자고요. 왜? 그런 에너지가 이렇게 나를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보면 제 유튜브를 만나게 돼요. 왜? 기웃거리게 되면. 여기서 벗어나는 길을 찾아야 되겠다. 유튜브에다가 치보는 거예요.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혹은 몸에 뭔가 이렇게 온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할까요? 뭐 이런 거. 뭐 구병시식, 병이 뭐 무슨 말을 하더라. 뭐가 쉬운 것 같아요. 무기력해요. 막 이런 말로 막 쳐보면, 덕분스쿨 하고 쳐보면 이게 다 나와요. 그럼 이걸 듣다가 와, 여기 찾아가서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 그러면 제일 먼저 찾아가겠다 하는 마음을 낼 때 못 가게 계속 막습니다.
왜? 어두운 기운이 밝음으로 진입하는 거를 그렇게 힘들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찾아오는 게 힘들어요. 왜? 찾아가야 되겠다는데 막 못 가게 아프게 만들고 막 심지어는 설사가 나게 만들고 막 배탈이 나게 하거나 뒤틀리게 해서 출발 자체를 못 해요. 그래도 마음을 딱 굳건히 먹고 내가 이렇게 살 바에야 차라리 하루를 살더라도 제대로 살아야 되니까 나는 죽어도 간다 하고 길을 나서면 또 가지게 돼요. 그래 다 오가면 또 막 뒤틀어요. 이제 더 뭐 만나기 전에 못 만나게. 그럼 돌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왜? 다 왔는데 도저히 힘들게 했어. 그럼 그 고비를 넘겨서 이제 왔어요. 오면 이제 여기 이제 들어오면 너무 밝은 데가 들어서니까 처음에는 여기 좀 있으면 되겠다고. 왜? 이 무심이라는 큰 밝은 에너지 속에 들어서니까. 그런데 여기서 넘어가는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왜? 본인들이 이제 여기 함께 했던 곳을 벗어나야 되잖아요. 이걸 해탈이라고 그래요. 본인이 벗어나야 되는데 본인이 벗어나는 건 너무너무 좋은데 이걸 모르잖아요. 왜? 벗어나면 불안한 거예요. 진짜 여기라도 있으니까 안심이 되는데. 요 과정이에요. 그래서 특히 덕분입니다 할 때는 제가 염송으로 덕분입니다 할 때는 제 파워의 에너지가 함께 가거든요. 그러면 이 어둠 속에 있는 분들은 첫 번째 오면 하루 이틀 견디지를 못해요. 공통점이 똑같습니다. 밝음이 세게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힘들어 하셔요. 그래서 뭐 뛰쳐가는 거예요. 왜? 내가 어두운 곳에 가면 편안하거든. 일시적으로 편안해. 그럼 또 다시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못해. 그럼 또 찾아오게 돼요. 반복을 한다는. 이걸 알으라는 거죠. 뭐 이렇게 살 바에야 하루를 살더라도 내 인생은 내 몸을 내가 사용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목숨을 내놔야 된다고. 죽기밖에 더 하겠나 하고 칼을 댈 때 이 고비를 넘긴다고요. 이럴 때 여기 덕분스쿨은 도량 자체가 어마어마한 도량이에요. 약사여래불 3층에 가서 앉아만 있어도 무심으로 다 도와주죠. 동방약사불 다 가시면 무심치유 다 해주죠. 제한테 오서도 무심치유 받을 수 있죠. 이런 혜택을 어마어마하게 누릴 수 있는 공간이라고. 견디내기만 하면 하나씩 하나씩 도움받아서 해결해 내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너무 힘들 때 실제로 성담 스승님 이름을 불러보세요.
왜냐하면 저는 원을 세워놔서 제 이름을 부르는 이나 제 모습을 보는 이나 제 목소리를 듣는 이나 제 메시지를 받는 이나 제 손을 잡는 이나 즉시 해결되라고 에너지체 완성계 수단으로 이어놨습니다. 이런 건 이제 공부하면 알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어떤 원을 1년, 10년, 20년, 30년 한결같이 하면 이게 에너지가 모인다고요. 그러면 위력이 나와요. 이거 누구나 다 그래요. 제가 특별한 게 아니에요. 꼭 아세요. 누구나 전지전능한 능력자예요. 이런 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지금 뭐 그냥 통장에 돈 있는지를 몰라서 사는 거와 똑같아. 예, 이런 걸 이제 배워서 하시면 되는데, 실제로 제 이름을 부르니까 저 감탄님도 너무 조여오니까 힘들은데, 왜? 이 밝은 에너지가 이제 어둠을 다 없애는 과정에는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성담 선생님 찾으니까 와, 그 힘든 게 싹 사라지면서 다시 밝아지던 경험을 하셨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불평불만이 원인이고, 그로 인해서 어두운 에너지가, 즉 밝지 못한 에너지가 주위를 감싸서 더 무기력하고 삶의 의욕을 잃게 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어두움을 좋아해서 밤만 되면 막 채팅하고 막 밤만 되면 게임하고 밤만 되면 눈이 번쩍번쩍해. 어두움이 활동하기 좋은 시간. 낮 되면 밝아지니까 밝아지면 어두움이 활동하기 어렵지. 그때는 재우는 거예요. 무조건 자게 만들어서 햇빛을 못 보게 하고. 그러다 보면 방콕이라고 방에 콕 들어있어서 어두움과 함께 살죠. 이런 분들 계시면 덕분 스쿨로 <clears throat> 안내를 해 주세요. 그럴 때 주의사항 꼭 이것을 들어보시라고. 반드시 어둠은 밝음과의 관계에서 너무 힘들게 되고, 그 다음 넘어갈 때 더 힘들게 되고, 그 다음 넘어갈 때 완전히 힘들게 되는 그 3단계 과정을 탁 넘어가면 내가 함께 인연했던 모든 분들이 해탈되신다고요. 빛으로 돌아가신다고요. 그러면 얼마나 고마워하겠어요. 아, 덕분에 내가 빛으로 돌아갈 수 있. 그러면 고마워서 다시 나를 고마운 표현으로 돕게 돼요. 그러면 역전이 됐죠. 나를 힘들게 한 것 같은데 그것은 나의 인연이었다. 이렇게 알아야 된다고요. 뭐 내가 불평불만해서 오도록 한 인연이었다는 거죠. 내 인연을 고마움으로 승화시켜 놓으면 그 고마움이 내 곁에 다시 에너지로 돌아와서 내 하는 일이 잘 되게 됩니다. 요 이치를 꼭 아시고, 특히 주위에 지금 어둠에서 밝지 못한 곳에서 힘들게 지내는 분 다 덕분 스쿨 함께 하시고, 특히 여러분 정기 후원에 함께 하셔서 여러분이 이렇게 인연고리를 걸으라는 거죠. 덕분 스쿨가.
그러면 저하고 1대1 채팅도 할 수 있고, 제가 또 무심 치유도 도와줄 수 있고, 기도도 해줄 수 있고. 왜? 멘토가 하나 생기잖아요. 이게 덕분스쿨 정기후원하면 이렇게 인연고리를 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즉시 해결을 도와줄 수 있는 분을 멘토로 인연고리를 거는데 단지 한 달 10,000원 이상만 정기 후원해주면 할 수 있다. 여러분, 그 분야의 대단한 분한테 강의 한번 들으려면 돈을 얼마나 지불해야 되는지 아세요? 대부분 돈이 어마어마하게 내라고 그러잖아요. 단체를 모아놓고 해도 막 20만씩 내라 하는데 20만 원이면요, 저하고 정기 후원 뭐 1년이 아니고 뭐 2년 가까이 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 1년 동안 저하고 멘토 돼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 그 20만 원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어마어마한 일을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호소하는 거예요. 제가 지구에 지금 있다고요. 언제든지 함께 할 수 있는 데 있다고요. 그것도 한국에 있다고요. 그동안 5년 동안은 코로나 덕분에 지금 한국에 있는 스위스 가서 유럽 사람들, 지구인들에게 이렇게 깨달음을 전하는 일을 학교를 열어서 해왔던 거고요. 자, 이제는 한국에 아예 정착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제가 한국말 하니까 알아듣기도 쉽고요. 그렇죠? 자, 전 세계 나가보세요. 한국말로 하는 이렇게 깨달음을 주고 이렇게 마스터로서 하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다들 영어로 하시고 이런 언어를 쓰니까 여러분이 속속들이 다 들어놓고 질문하고 그 이야기를 다 들을 수 있는 언어 소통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덕분스쿨 이렇게 다 운용해서 인터넷으로 채팅으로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 많이 알려서 주위에 인연이 함께 되도록 하는 거. 인연고리를 이렇게 걸어주세요. 10,000원 이상만 정기후원하면 할 수 있다고요. 얼마나 쉬워요. 그리고 이 10,000원이 모여서 우리는 지금까지 뭐 했는지 아세요? 우리 주위에 노숙하고 있는 선생님들 다 없애자 5년 동안 여기다 다 쏟아부어서 이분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이제는 더 넓혀서 이주민들까지 유니버설 문화원하고 함께 손잡아서 하고, 그리고 남북 통일, 또 북한 어린이들 굶는 사람이 없게 더 한 발 더 나아서 효심으로, 효심이 이게 뭔지 아세요? 도와준 덕분인 줄 알고 고마운 마음으로 전 지구가 함께 고마운 마음으로 다 함께 잘 살아보자 하는 지금 재단을 준비하고 있다고. 유니버설 덕분 재단을. 이 재단의 기초가 될 수 있는 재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걸 우리가 지금 오창에 지금 덕분 재단 만드는 준비를 하는데, 거기에 여러분 다만 10,000원만 정기후원해도 그게 모여서 그런 게 가능하다고요.
여러분, 함께 힘을 모아서 우리 주위의 어려운 분들 한 분도 안 계시게 올해는 해내 보시지 않겠습니까? 제가 발 벗고 나서고 있다고. 지금 부산에서 11일 날 제가 부산역 강의실에 저녁 7시, 6시부터죠. 또 대전 올라오면서 18일 날 서울은 영등포에 지금 13일 날, 또 대구 16일 날 지금 막 투어를 지금 하는 거예요. 왜? 호소하려고. 함께 잘 살아보자고. 효심의 열쇠로 말입니다. 도와준 덕분에 고마움으로 같이 한번 잘 살아보자고. 이런 어마어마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고마움 하나만 가지면 불평불만으로 길 나왔던 걸 안 가면 돼. 없앨라 하지 마세요. 불평불만의 길은 더 이상 걷지 않고 고마움의 길을 거세요. 이 길을 걸으세요. 그러면 새 길이 난다고요. 그러면 여기는 밝은 에너지가 다 함께 해준다고요. 그럴 때 이 고비만, 3단계 고비만 넘기세요. 그러면 탄탄대로가 열립니다. 특히 그럴 때 힘들 때 덕분 스쿨에 머물면서 도움을 받으면서 하시면 결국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못 견디어서 또 가요. 딱 고비가 오면 또 가요. 그러니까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죠. 끝장을 보라고 하는데 뭐 목에다 칼을 대라고요. 죽기밖에 더 하겠냐고 하고 그러면 결국 이겨내는 거죠. 마지막에는 그게 들어가야 됩니다. 죽기밖에 더 했나. 지금까지도 이렇게 살았는데 더 이상 이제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 하루를 살더라도 내 인생 내가 밝은 에너지 속에서 나도 세상에 한몫하면서 살아야지 하고 칼을 뽑으시라고요. 그러면 반드시 통과가 됩니다. 넘어갈 수 있다고요. 왜? 함께 해주는 덕분 스쿨이 있고 스승님이 있고 여기 도량이 어마어마하게 불보살님, 어르신 뭐 다 함께 해주잖아요. 뭐. 이런 백 든든한 데서 이걸 도움받아서 못 해내면 어디서 하겠어요? 그리고 이 도량은 뭐 돈을 가져와야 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돈이 없는 분들, 돈 없고 백 없고 힘없는 사람 다 오라 하고 그분들 향해서 제가 92년도부터 천일 기도하면서 돈 없고 백 없고 힘없는 사람 오라고, 그런 분들 돈 있고 백 있고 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고 한결같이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형편에 맞게 정성을 들이면 돼요. 10,000원도 괜찮고 100원도 괜찮다고요. 돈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얼마나 좋은 곳이 있는데 이걸 알리고 함께 해야죠. 여러분 기운 내시고요. 반드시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지금 해내고 있는 우리 감탄왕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